마지막 웃음. 제일부 새벽의 사람. 천구백오십 년대에 태어난 박성근은 태어나면서부터 넉넉함과는 거리가 멀었다. 전쟁의 흔적이 아직도 거리에 남아있고 쌀 한 톨을 더 아끼기 위해 보리쌀을 섞어 밥을 지어야 했던 시절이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참는 법을 먼저 배웠다. 놀고 싶어도 참아야 했고 울고 싶어도 참아야 했다. 형편이 어려운 집안에서 웃음은 사치였고 눈물은 약점이었다. 그는 어린 나이에 이미 말 대신 주먹을 움켜쥐는 법을 알았고 하고 싶은 말은 속으로 삼키며 눈빛만 굳히는 법을 터득했다. 청년이 되어 사회로 나온 뒤에도 성근은 말수가 적었다. 필요 없는 말은 낭비라고 여겼다. 공장에서 일하든 막노동을 하든 그는 묵묵히 몸을 내주었고 집에 돌아와서는 밥을 먹고 곧장 잠에 들었다. 세상은 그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지 않았고 그 역시 세상에 그럴 필요를 느끼지 못했다. 그렇게 굳어진 삶의 태도는 결혼을 하고 아이들이 태어난 뒤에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 새벽의 그림자. 성근의 하루는 늘 새벽 네 시 반에 시작되었다. 여름이면 동이 트기 전, 겨울이면 아직 까맣게 어둠이 내려앉은 시간이었다. 눈을 뜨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부엌으로 가 밥솥을 확인하는 것이었다. 전날 저녁 남은 밥을 새 밥과 섞어 아침을 준비하는 게 습관이었다. 그는 아내를 깨우지 않았다. 밥솥 뚜껑을 열면 김이 훅 끼쳐와 안경알을 순간적으로 뿌옇게 덮었다. 그는 손등으로 안경을 훑으며 숟가락으로 밥을 살짝 저었다. 밑바닥에 누룽지가 잘 눌었는지 확인하는 것이었다. 됐다. 누구에게 들려주려는 말이 아니었지만 늘 그렇게 중얼거렸다. 찬장은 오래된 나무 문짝이었고 문이 열릴 때마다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다. 성근은 그 소리를 줄이려고 늘 조심했지만 결국은 나는 소리였다. 김치 단지에서 꺼낸 김치 한 포기, 멸치 한 줌, 된장국 한 그릇. 그게 아침상이었다. 아내 영자가 이불을 움찔거리며 일어나는 소리가 들리면 그는 곧장 말했다. 자, 다시 누워. 내가 알아서 해. 그러나 아내는 늘 일어나 부엌으로 왔다. 당신 어제도 늦었는데 잠 좀 더 자지. 그 말에 성근은 늘 똑같은 대답을 했다. 늦게 잤다고 늦게 일어나면 그게 무슨 가장이냐. 영자가 가끔 웃으며 말하곤 했다.
가장, 가장 하니까 더 무겁잖아. 그러나 성근은 그 말에 대꾸하지 않았다. 그는 무겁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 무게를 놓을 생각이 없었다. 아이들의 숨결. 아침마다 그는 아이들 방 문 앞에 서서 잠시 귀를 기울였다. 문틈 사이로 들려오는 고른 숨소리가 그에게는 하루를 버틸 힘이었다. 큰아들은 자는 동안에도 이불을 발로 걷어차서 늘 덮어줘야 했고, 둘째는 꼼짝도 하지 않고 모로 누워 잤다. 막내는 밤마다 꿈을 꾸는지 잠꼬대를 중얼거리곤 했다. 성근은 그 소리를 들으며 마음속으로 늘 같은 생각을 했다. 저 숨결이 끊기지 않게 해야지. 내가 서 있는 이유는 저 숨결이지. 그러나 그는 그 마음을 아이들에게 표현하지 않았다. 그저 현관문을 나서며 신발끈을 고쳐 묶고 다시 한번 집 안을 돌아본 뒤 묵묵히 발걸음을 옮겼다. 노동의 하루. 공장에 도착하면 성근은 누구보다 먼저 기계를 닦았다. 철 냄새와 기름 냄새가 뒤섞인 차가운 공기 속에서 그는 천으로 볼트를 닦으며 하루를 시작했다. 동료들이 와서 성근 씨, 오늘도 일찍 왔네 라고 해도 그는 짧게 예 하고 끝냈다. 하루 종일 쇳소리, 기계 돌아가는 소리에 귀가 먹먹해졌다. 그러나 그는 묵묵히 일했다. 점심시간에도 동료들과 잡담을 나누기보다 도시락을 꺼내어 밥을 빨리 먹고 구석에서 눈을 붙였다. 다른 이들이 웃고 떠들 때 그는 잠시라도 눈꺼풀을 무겁게 내려앉혔다. 그래야 퇴근 후 다시 집으로 돌아갈 힘이 생겼다. 저녁의 의식. 퇴근길, 성근은 늘 마트 앞 자판기에 서서 오백 원짜리 캔커피를 뽑았다. 달지 않은 검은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남은 것은 하수구에 살짝 부었다. 어느 날 막내가 따라와 물었다. 아빠, 왜 남겨? 성근은 대답하지 못했다. 사실은 단 것을 싫어하는 척하면서 집에 남겨두고 싶었다. 아이들이 먹을 간식이 늘 모자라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다. 그가 버린 건 커피가 아니라 자신이 마시고 싶던 달콤함이었다. 집에 들어서면 그는 먼저 아이들의 책상 위를 살폈다.
교과서가 펼쳐져 있으면 마음이 놓였고 만화책이 올려져 있으면 일부러 모른 척했다. 대신 밥 먹자 라는 말만 던졌다. 아이들은 그 말에 무심히 대꾸하면서도 밥상 앞에 모였다. 식탁에서 성근은 거의 말하지 않았다. 대신 밥그릇이 비워지는 속도를 보며 마음속으로 안도했다. 잘 먹는다. 다행이다. 그것이 그의 만족이었다. 말 없는 사랑. 밤이 되면 성근은 방 한쪽에 놓인 작은 공책을 펼쳤다. 거기에는 아이들 학비, 월세, 생활비, 빚, 그리고 다음 달 예상 지출이 빼곡히 적혀 있었다. 펜으로 숫자를 고치고 또 고쳤다. 영자가 물었다. 그렇게 매번 써도 줄어들진 않잖아. 성근은 고개만 끄덕였다. 그래도 써놔야 마음이 놓이지. 그는 아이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직접 해본 적이 없었다. 하지만 통장에 찍힌 월급 내역, 손바닥에 굳은 살, 해 뜨기 전에 발걸음이 바로 그의 사랑이었다. 그는 그 사실을 굳이 말로 설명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러나 아이들이 커갈수록 그의 침묵은 아이들에게 차가움으로 전해졌다. 그 또한 알았다. 하지만 그가 할 수 있는 건 여전히 같은 것이었다. 더 열심히 일하고, 더 열심히 벌고, 더 열심히 버티는 것. 그것이 아버지의 몫이라고 굳게 믿었기 때문이다. 작은 균형. 어느 날 컵 하나가 기우뚱거려 자꾸 넘어졌다. 막내가 십 원짜리 동전을 주워와 컵 밑에 받쳤다. 신기하게도 컵이 바로 섰다. 봐, 이제 안 넘어가. 막내가 자랑스레 말하자 성근은 미묘하게 웃었다. 그 작은 웃음을 영자가 놓치지 않았다. 아직도 그거 쓰네. 세월이 흘러도 컵 밑에는 늘 십 원짜리 동전이 있었다. 성근은 가끔 그걸 보며 생각했다. 우리 집도 저렇게 작은 게 받쳐주고 있는 건 아닐까? 고요한 마무리. 그의 하루는 그렇게 흘러갔다. 말은 적고 웃음은 드물었으며 감정은 늘 가슴속에만 묻혔다. 그러나 새벽에 일어나 밥솥을 열고 아이들의 숨소리를 확인하고 묵묵히 일터로 향하는 그 모든 순간이 사실은 사랑의 다른 표현이었다. 성근은 몰랐다. 아니, 알면서도 모른 척했다.
그 무뚝뚝한 뒷모습이 아이들에게는 벽처럼 느껴지고 아내에게는 외로움으로 남았다는 사실을. 하지만 그 역시 어쩔 수 없었다. 그가 배운 사랑의 방식은 그렇게 말 없는 사랑뿐이었으니까.